당나라 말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김지장 스님의 구화산 개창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게 중국 불교에서도 대단한 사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 이제 지장 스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한국 분이니까 신라 분이라서 그 부분도 이제 중요한 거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신라 분들이 가서 중국에 가서 뜬 분들 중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최상까지 올라갔다는 게 어, 이제 김지장 스님. 우리가 이제 흔히 알기로는 김교각 스님이라고도 알고 있는데 그 교각이라고 하는 이름은 훨씬 뒤에 나오기 때문에 그게 원래 이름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어, 근거는 없습니다. 사실. 예, 그거는 그냥 소설적인 이야기라고 보면 돼요. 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지장보살님과 관련된 구화산 음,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중국에는 이제 사 대 영장이라고 해서 오대산, 어, 북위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당나라 초기에 완성되는 오대산이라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완성되는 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당말에 어, 이제 구화산, 어, 구화산 지장보살, 그리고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시절에는 가장 어, 떡상한 유적지라고 하면 이 보타락가산입니다. 보타락가산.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성지. 예, 그리고 당말에 아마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지기 시작했을 거고, 그 정체성이 뚜렷해지는 것은 어, 아무래도 어, 저 뭐야 오대 십국 시대 정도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은 해봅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어, 우리나라 저 낙산사하고 똑같은 구조기 때문에 과연 그러면 낙산사가 오히려 빠르냐? 어, 라는 문제가 또 벌어져요. 그 의상대사 또 이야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보통은 중국이 더 빠르고 우리나라가 될 거다라는 생각도 있고, 어, 그래서 이게 조금 복잡합니다. 좀 복잡합니다. 그러면 낙산사 기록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의상대사랑 관련된 의상원효가 나오니까 믿을 수 있느냐? 아, 그것도 삼국유사에 <laughs> 나오는 기록이잖아요. 문제는 그게 의상전교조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아, 그걸 백 퍼센트 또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 그게 예, 그 당대의 기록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좀 복잡합니다. 복잡합니다.
그래서 구체성이 갖춰지는 거는 사실은 저, 어, 이쪽이 좀 더 빠르지 않았을까라는 정도의 추정은 해봅니다. 어, 추정은 해봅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신라 쪽에 영향을 주니까 당나라 때 만들어진 거고, 그리고 그게 이제 완전하게 지금 같은 형태를 갖추는 거는 오 대 십국 시대 정도가 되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정도를 추정을 해요. 그리고 요거 말고 이제 저 사천성 쪽에 아미산, 그래서 보현보살 도량 하는데 거기는 뭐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보현보살이 그렇게 인기가 있질 않아서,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력적 보살이지 보현보살은 독립해서 움직이는 경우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그 다음에 저, 어, 저 문수보살 이런 분들은 독립적인 부분이 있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이제 미륵보살까지 이렇게 독립적인 성향이 있는데 보현보살은 계속 보조적인 역할이죠. 어, 그래서 화엄경 보현행원품 정도의 역할들밖에 없어서 그래서 조금 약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아미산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어, 사신해라고 하는 절벽. 음, 몸이 뛰어내린다는 거예요. 사신, 사신한다, 사신한다. 여기 사신. 네, 사신. 야, 이름 자체가 사신해예요. 그래서 거기서 뛰어내리면 한 천 미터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런데 탁 뛰어내리면, 오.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떨어졌으면 저걸 비석을 만든다니까, 청나라 때. 그래서 어, 되게 재밌어요. 이 진구사라는 사람하고 지방관리 이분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만들었다는 게 아니고 <laughs> 이게 사람 이름이에요. 이분하고 어, 진구사가 이 비석을 만들어요. 그만큼 어, 영험한, 어, 그래서 여기를 보면, 여기를 보면 보타산하고 낙가산 두 개의 산이 섬이에요. 섬. 어, 그리고 그게 영파 쪽에 있는데, 저게 이제 유명해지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거기가 무역 거점입니다. 에, 그래서 그 근처로다가 배를 타고 왔다 갔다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항로가 있는 쪽이에요. 어, 배라고 하는 게 지금은 별 볼 일이 없지만 예전에는 굉장히 좀 문제성들이 있는 교통, 그러니까 어, 난파 위험이 굉장히 높은 게 배입니다. 그래서 고려 말 때도 중국으로 유학 가거나 조선시대 사신들도 배 타고 절대 안 가요. 어, 배 타고 절대 안 갑니다. 어, 다 걸어서 가거든요. 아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저, 저 뭐 연행록이라든지 안 그러면 열하일기 이런 거 보면 다 걸어서 가잖아요. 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배 타고 가는 게 낫지. 그걸, 야, 걸어서 그 육로로 말 타고 간들, 안 걷고 말을 탄들 엉덩이 아작나겠다. 아, 그냥 생각해. 그냥 생각해. 그냥 배 타고 이렇게 그냥 누워가지고 며칠 자는 게 안 낫겠나라고 싶지만 위험한 거죠.
어, 그러니까 최근까지도 그랬으니까. 어, 최근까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배 타고 간다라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배를 통해서 무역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지고 가거나 말에 실어가는 거는 얼마 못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배에다가 막 대량 수송해가지고 그걸 무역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사람 입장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베니스의 상인 같은 거죠. 어, 난파되면 쪽박. 그 다음에 그게 잘 돼서 돌아오면 대박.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기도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 입지에 보타락가산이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산은 아니고 섬입니다. 섬. 음, 섬. 섬 두 개예요. 그래서 보타산 섬, 낙가산 섬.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었지만 관세음보살의 주처를 경전에 보면 섬으로 이해하는 데도 있고, 독도처럼 선, 섬 안에 산으로 이해하는 구조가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이해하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어, 강화도 보문사가 섬으로 이해하는 구조고, 그 다음에 어, 낙산사 홍련암처럼 앞쪽 바다, 뒤쪽 산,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는 두 가지 구조가 있는데, 중국에는 저걸 섬으로 판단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인도 기록에 의하면 섬은 아닌 것 같고 앞쪽 바다, 뒤쪽 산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전에는 두 가지가 섞여서 나오는데, 현장 스님이 그 대당서역기나 어, 자은전에서 써놓은 기록들을 보면 그거는 당신이 직접 갔다 하는데 뭐 갔다 하는데 그 섬으로 간 게 아니에요. 어, 그건 내륙이에요, 내륙. 그래서 그거는 어, 바다, 바다가 보이는, 물이 보이는 어떠한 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진짜 보타락가산인지는 잘 모르죠. 붙은 이름일 수도 있거든요. 어, 우리나라 마치 태백산처럼 태백산 신단수로 환웅이 내려왔다는 이야기 때문에 나중에 태백산 이름이 붙는 거니까, 저 태백산으로 내려온 게 아니니까 아, 그런 식으로 이름이 붙은 건지, 안 그러면 그게 시작점이 돼서 실제로 이야기가 계속 흘러갔던 건지에 대해서는 판단을 해봐야 돼요. 근데 지금 상태로는 그게 명확한 판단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실제 지명이 있고 그 지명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흘러내려간 건지, 안 그러면 이야기가 먼저 있고 이야기 속의 지명이 나중에 일반 지명으로 붙는 건지, 예, 이것도 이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이제 몇 번 가봤는데 이게 예전에는 복 있는 사람만 가는데요. 그래서 기도하고 갔어요, 보타락가산을. 어, 왜냐하면 파도가 치면 못 가. 그래서 업장이 두터운 사람들하고 가면 파도가 쳐서 일정은 성지순례 일정을 잡아놨는데 배가 안 떠.
<laughs> 뭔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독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울릉도에서 독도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뭔 뜻인지 아시잖아요. 아, 그 파도가 높아서 배를 못 띄워요. 끝이지 뭐. <laughs> 어떻게 할 거야? 그럼 이제 리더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야, 반나절 일정 날리고 또 기다리자. 음, 이제 스님이 성지순례를 갔으면 기다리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야, 포기하고 다른 데로 일정을 수정하자도 가능하잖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거 진짜 어려운 결정이다. 기다리자 했는데 반나절을 기다려도 파도가 잠잠해지지 않는데요. 가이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처음부터 영험도 없고 <laughs> 한 번 더 영험이 없고 <laughs> 이게, 이게 성지순례냐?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겠지. 차마 말은 대놓고 안 하지만 영험 진짜 더럽게 없네. 이런, 우리가 이런 스님을 모시고 왔구나. 그래서 이런 데 갈 때 굉장히 부담돼요. 어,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돼. 음, 무조건 어, 배를 띄워야 돼. 어, 무조건 배를 띄워야 돼. 그러니까 요즘은 그런 일이 없어졌습니다. 어, 쟤네들이 어, 아, 요즘은 뭐 중국에 가면 오십 킬로미터짜리 다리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오십 킬로미터짜리 다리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이게 원래 섬이니까 강화도처럼 다리를 완전히 넘는 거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봐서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갈 수 있게 해놓고 거기서 쬐끔만 가면 돼. 쬐끔만 가면. 이해가 됩니까? 아마 중국의 성지 중에는 제일 많은 데가, 사람이 제일 많이 오는 데가 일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건 진짜 입장료도 무진장 받거든. 어, 뭐 엄청난 매출이 올라갈 겁니다. 어, 야, 이렇게 그렇게 해서 두 개의 섬인데 이 보타산이 메인이에요. 보타산이 메인이고 낙가산은 이제 누워있는 부처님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보제사, 법우사, 해제사가 중, 저 보타산의 삼 대 사찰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삼십삼, 삼십삼 미터짜리 관음상이 있어요. 어, 해수관음 바닷가로 이렇게 쫙 이렇게 해서 맨 처음에 저런 상을 만들었을 때는 굉장히 유행했었어요. 유명했었는데 지금은 뭐 워낙 큰, 어, 뭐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던 김교각 스님 상도 구십구 미터, 뭐 영산대불, 뭐 이런, 이런 거는 뭐 백 미터, 백오십 미터짜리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 많이 그거 됐지. 그리고 어, 저런 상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하고도 관련이 좀 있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도 낙산사 가면 해수관음상이 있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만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가면 자중님이 있어요.
처음에 갔을 때는 저게 자색이 완연했는데 지금은 자색이 좀 죽었더라고요. 요즘 가본 바로는 좀 죽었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는 대나무가 자죽, 자주색 대나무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청죽이고, 어, 우리는 저 의상대사 그 이야기에 의하면 청죽, 푸른 대나무로 되어 있고, 여기는 자죽. 어, 그래서 어, 저 그림도 다릅니다. 수월관음도를 보면 중국 그림에서는 자주색 대나무가 세 그루, 우리는 푸른색 대나무로 두 그루, 뭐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자죽림이 있죠. 그런데 전에는 제가 자죽림을 봤을 때 굉장히 자색이 뚜렷하다 이랬는데 지금은 언뜻 보면 오죽이에요. 언뜻 보면 오죽. 그렇게 해서 아무튼 자죽림이 있고, 그 다음에 범음동이 있어요. 범음동이 이렇게 골짜기 같은 건데, 여기 조음동은 딱 어떻게 생겼냐면, 조음동이 어떻게 생겼냐면 낙산사 홍련암 바로 밑에 거기같이 진짜 딱 그 정도 규모고 그 정도로 생겼고, 저 범음동은 그거보다 규모가 훨씬 큽니다. 그렇죠. 범음동의 특징이 거기서 파랑새가 나와요. 파랑새가. 그래서 제가 그 파랑새 또 전에 한번 봤잖아. 네, 파랑새. 파랑새는 있다. 이래가지고 원래 그 기록에 보면 어, 기록에 보면 그 파랑새가 이제 앵무새라고 나오는데 앵무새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그 범음동에 파랑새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골짜기 같이 이렇게 돼가지고 거기가 신령스럽게 생겼습니다. 가보면 아, 참 묘하다 이런 느낌이 딱 들어. 어, 딱 들어. 그래서 그쪽에 파랑새 출현 장소고, 그리고 이제 제일 유명한 게 이 붉은거 관음원이에요. 붉은거 관음원. 어, 관음원. 조음동, 조음동 쪽에 있는 붉은거 관음원인데, 이 붉은거 관음원이 제대로 만들어지면서 저는 이게 이제 관음성지가 완성됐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가 언제 나오냐면 이때 예, 나오기 때문에 이제 저 당송교체기 오 대 십국 시대 때 완성이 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어떻게 보면 최고 성지 중에 하나가 저 붉은거 관음원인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기가 바다의 요충지였던 거죠. 그래서 거기서 기도하고 가는 어, 그런 데고, 당연히 관세음보살이 바다랑 관련이 돼서 신앙되는 게 있습니다. 연등불이 초, 초기에 그런 양상들이 있었고, 그건 동남아시아에서 확인되고, 어, 이 동, 동북아시아, 예, 동아시아 쪽에는 연등불이 바다의 수호자로서 등장하는 거는 별로 없습니다. 근데 자바섬의 보로부두르나 이런 데 보면 연등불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아, 연등불이 바다랑 관련된 어떠한 어, 신앙적 속성을 가졌었는가 보다. 이 바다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제가 전에 그런 얘기도 해드렸었는데, 우리나라도 보면 서산 마애삼존불, 태안 마애삼존불 서산 마애 삼존불 아시죠? 어떻게 보면 백제권에서 가장 유명한 마애불상 하면 서산 마애 삼존불일 거야. 그런데 그런 불상들이 만들어지는 데가 뭐냐면 다 무역로입니다. 거기를 통해서 서쪽으로 해서 배를 타고 나가는 거죠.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기도하고 가거나 안 그러면 멀리서 이렇게 보면서 어, 그 마애불을 보면서 이렇게 기원을 하는 거죠. 조금만 음, 이번에 요번만 좀 잘 봐주시면 뭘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 교통의 요충지에 전부 성지들은 만들어져요. 돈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예, 돈황이나 이런 데도 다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왕조가 확 밀어주는 데거나, 그러니까 성지는 다 똑같아요. 만들어지는 게. 세 종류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종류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진짜 대단한 분이 나왔다거나, 대단한 분이거나, 안 그러면 이적이 거기서 발생했거나, 그러면 거기가 성지가 돼요. 이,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거고, 어, 또 다른 성지가 교통의 요충지. 음, 기도하면서 가, 다니는 거죠. 어, 기도하면서 다니는 거. 그리고 왕조랑 관련돼서 어떤 왕조가 후원하는 곳. 북위시대 때는 대동의 운강석굴, 그 동네에 에, 국가 주도로 석굴들이 개척이 되니까 어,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도 어, 나도 파야지, 나도 파야지, 나도 파야지 이러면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당나라 때는 어, 장안에다가 어, 낙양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낙양의 용문석굴에 파기 시작하는 거고, 장안에는 그 정도의 석굴을 팔 만한, 에, 그렇게 대규모로 팔 만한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문석굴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래서 성지는 보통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들어진다. 하나의 대단한 왕조들이 후원을 하거나, 후원을 해서, 아니 뭐 그럴 것 같잖아. 거기 임금들이 거기다 뭐 석굴을 조성했대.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이상 경제력이 되고 내가 관료야. 그러면 야 나도 저 자리에 하나 하고 싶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죠. 인간이면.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관리가 잘 될 때는 일반 사람들은 들어오지도 못하는데, 이제 왕조가 무너지거나 뭐 이러면 이제 일반 평민들도 가서 야 나도 하나 조그만 거 하나 새겨야겠다 이러면서 밤에 와서 새기고 뭐 이러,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쫙 늘어나는 거지. 뭐 오만 불, 십만 불 막 이러면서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교통의 요충지는 이제 아무래도 지키기 위한 거죠. 지키기 위한 거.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 보타락가산은 게 교통의 요충지라고 보시면 돼요. 어, 교통의 요충지. 그리고 여기서 아마 그 장소적인 부분들이 나올 거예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랑 장소적으로 거의 비슷해요. 아무튼 어, 홍련암, 낙산사 홍련암은 거의 비슷해요. 가보고 맞춘 게 아닌가 싶어요. 만약에 그게 에, 홍련암이 의상대사가 한 거, 한 게 맞고, 그 다음에 그게 중국에서 뭔가 경험을 통해서 됐다라고 가정하면 그러면 여기는 연대가 엄청나게 올라가야 돼요. 어, 당나라 초기까지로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어, 그리고 그런 개연성은 충분히 존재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교통의 요충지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배 타고 다니면서 계속 어, 어떻게 보면 등대 역할을 하는 거죠. 신앙의 등대. 예, 신앙의 등대. 그래서 이 붉은고 관음원과 관련돼서 보면 무슨 얘기가 있냐면 양무제 때 이제 저기에 이제 어, 보타원이라고 하는 그걸 만들었대. 절을 만들었대. 어, 보타원이라고 하는 데를. 그리고 그 보타원과 관련해서 거기에 불상을 모셨는데 이제 불상 얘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위진남북조 시대 때 만들었다는 거죠. 어, 위진남북조 시대 때 남조에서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전승들이 막 섞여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남송 집안의 불조통기라는 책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그게 사십이 권인데, 그러니까 송나라 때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해드렸는데 전전 시간에 송나라 때는 총서 만드는 걸 하고 있었다. <laughs> 저 책도 몇 권이냐면 오십사 권이에요, 전체가. 어, 불조통기가 어떻게 보면 불교랑 관련된 역사적인 이야기를 다 모으는 책이에요. 음. 가만히 생각하면 우리 같은 사람이 저 송나라 때 저런 거 하고 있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나 저런 거 하락하면 되게 잘하는데 사실 저런 거 막 <laughs> 정리해가지고 이따시만한 거 만들고 이런 거 보면 되게 잘하는데, 어. 태평광기가 그 송나라 때 만들어진 책인데 그거 오백 권짜리라니까요. 어, 그런 걸 막 만들어. 아, 오백 권짜리 책 만들려면 진짜 눈깔 빤다. 저 인생을 갈아 넣어야 된다. 어, 아무리 뭐 취합해서 뭐 정리하고 뭐 이래도 있잖아요. 그거 안 됩니다. 어, 여러 사람들이 막 해가지고 이방을 필두로 해서 열두 명인가 아마 편찬했을 거예요. 하, 정부에서 후원해서 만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유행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불조통기에 보면 어, 일본 승려인 해악이라는 사람이 후량 때, 여기 이제 또 나오는 거예요. 연도가. 아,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오대 십국 시절이구나. 이게 당나라가 어, 구백 년대 초반에 끝나니까 요, 요, 요때, 요때 후량이 이제 주전충 해갖고 당나라를 끝내는 사람이거든. 예. 그래서 그때 오대산에 있는 관음상을 옮겨온대. 어, 일본 승려가, 그러니까 오대산이, 아, 오대산이 먼저 있었구나라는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 나오는 거야. 아, 오대산이 벌써 오대산보다 빠르기는 않겠는데, 그러니까 관음성지로서 정립되는 게 라는 얘기예요. 제한적인 거에. 물론 이 기록을 보면, 이 기록을 보면, 어, 이게 양무제 때 벌써 어, 보타원이라고 하는 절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 보면, 어, 관음성지 아니어서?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완성은 이쪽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완비되는 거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그 김지장 스님과 관련돼서 연차로서 이렇게 한 어떻게 보면 한 천여 년 정도까지 쭉 이렇게 붙으면서 결국 완성됐구나. 그래서 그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김지장과 관련된 이야기, 그 다음에 구화산 화성사와 관련된 그 총체적인 스토리는 한 천년에 걸쳐서 쭉 한 단계씩 붙어서 청나라 초쯤 아니면 명나라 말쯤 완성됐다. 풀세트가 완성됐다. 아, 라는 정도로 이해해 볼 수 있는 거고, 여기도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게 한 사람이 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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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다가 그게 깎여 나가면서 하나의 전체를 구성해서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